안녕하세요. 디지털 자산, 쉽게 말해 가상돈을 사고팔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거래소 포블을 소개합니다. 포블은 2019년 7월 8일부터 정식으로 서비스를 시작했어요. 금융의 새로운 도전과 혁신을, 이런 멋진 슬로건으로 출발했죠. 포블에서는 두 가지 방식으로 거래할 수 있어요. 테더 마켓과 비트코인 마켓. 쉽게 말하면 달러처럼 안정적인 돈이랑 비트코인을 사용해서 다양한 디지털 코인을 사고 팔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안전할까요? 물론이죠. 포블은 정부에 정식 신고된 거래소예요. 정보보호 인증은 기본, 자금 세탁을 막는 AML 시스템도 꼼꼼하게 갖춰져 있어요. 그리고 디지털 돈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추적할 수 있는 트래블룰 시스템도 두 개나 운영 중이에요. 안전, 또 안전. 2024년 4월 기준 나무위키에 의하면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래소 중 포블이 무려 93.81%로 1위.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거래소랍니다. 그리고 오늘의 따끈따끈한 소식. 바로바로 XPHERE 코인이 FOBL에 상장됐습니다. 이제 포블에서 XPHERE 코인을 자유롭게 사고팔 수 있어요. 많은 관심을 모은 코인이니 놓치지 마세요. 가장 안전하고 활발한 가상자산 거래소, 믿을 수 있는 거래소, 안전한 시스템, 그리고 새롭게 상장된 엑스피어 코인까지. 가상자산의 새로운 시작, 포블에서 함께하세요. 지금까지 정보 공유 플랫폼 좋아진다 라파에서 전해드렸습니다.